안녕하세요. 백만불입니다. 예, 제가 이제 보통 야근 마치고 집에 오면 이제 9시쯤이 되는데 좀 퇴근하고 바로 자지 않습니다. 뭐 이것저것 하고 할 거 하고 자기 전에는 이제 무조건 씻고 자는데 오늘은 옷도 안 갈아입고 잠깐 누워있다가 깜빡 잠이 들어서 아까 한 12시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야간 근무가 좀 피곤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도 이제 방송할 때 너무 졸려서 안 할까 하다가 이제 올리고 잤는데 어떤 분이 이제 왜 이렇게 힘이 없냐 이제 뭐 간간히 이제 신기하게 제가 야간 근무일 때 영상 올리면 이제 그런 댓글이 달려요. 왜 이렇게 목소리에 힘이 없냐, 뭐 기운이 없냐, 힘 좀 내라 이런 댓글이 달리고, 그나마 주간일 때는 이제 그런 댓글이 잘 안 보이는데 신기하게 야간 마치고 찍으면은 저는 그냥 똑같이 한다고 하는데 야간 마치고 하면 이렇게 힘이 없는 게 다 느껴지나 봐요. 듣는 사람들도. 어찌됐든 저도 제 방송 들으면 막 되게 재미없어요. 막 처지고 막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막 좀 이렇게 힘있게 가고 싶은데 야간 마치고 하면은 좀 피곤해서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신경 써서 밥 많이 먹고 하는데 힘이 없어요. 야간 마치고 하면 너무 졸려갖고. 어찌됐든 앞으로는 좀 힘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가격이 계속 빠지고 있어요. 지금 막 거의 일주일 넘게 계속 막 위아래로 흔들면서 빠지고 있는데 저도 지금 뭐 물려 있습니다. 저도 이제 며칠 전에 저도 1,900원 밑에 있을 때 이때쯤에 이제 비트루에서 이제 구매를 좀 했는데, 당연히 저도 뭐 이렇게 뭐 1,500원대까지 빠질 줄 알았으면 이때 샀으면 저도 더 수량을 늘릴 수 있는 거죠. 더 많이 조금이라도. 하지만 뭐 항상 아무리 뭐 예측을 하고 분석을 해도 뭐 항상 고점과 저점을 뭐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는 겁니다. 예. 저도 뭐 프로 전문가가 아니고, 그냥 저는 내가 봤을 때 그냥 어느 정도 횡보 구간에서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싸다고 생각되면. 그래서 이제 1,000원 밑에 있으면 싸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도 동전일 때 많이 사두라고 해두신 말씀드렸었고, 저도 그동안 뭐 200원, 300원, 그리고 이제 최근에도 뭐 500원, 700원 전 계속 샀습니다. 꾸준히. 예.
저는 이제 지난 3년 동안 이제 분할로 매달 거의 월급을 타면 그냥 몰빵 하듯이 그동안 사 모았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수량을 모은 거지, 제가 뭐 돈이 처음부터 뭐 엄청 많아서 그렇게 막 때려 넣어서 한 번에 산 게 아닙니다. 저는 오랜 시간 남들이 이 시장을 망했다고 했을 때부터, 심지어는 저는 투자까지 해가면서 알바를 해가면서 그렇게 코인을 샀어요. 예, 제 방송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지난 3년을 기다렸는데 지금 당장 일주일 빠졌다고 설사 이게 더 길어지고 가격이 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 몇 달을 못 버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저는. 예. 저는 뭐 200원, 300원 때부터 수없이 리또송을 당하면서 지금까지 왔기 때문에 뭐 이 조정이 이번 주 계속 그러던 다음 주까지 이어지던 다음 달까지 횡보를 하던 저는 여의치 않습니다. 예. 어차피 저는 제가 목표로 하는 시기는 적어도 이제 연말까지, 올해 연말까지는 이제 우상향 할 거라는 이제 그런 확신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버틸 수 있는 건데, 이 시장에 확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막 일주일 내내 가격이 빠지면은 너무 힘들고 괴로울 거예요. 예, 저도 이제 그런 마음은 저도 알죠. 예. 저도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2019년 말에도 좀 상승해주겠구나 했는데 상승이 안 됐죠. 그리고 2020년 말에도 이제 상승해주나 했는데 오히려 이제 800원 갔다가 더 빠지고 SH 소송 문제로. 어찌됐든 저도 그래서 이제 올해 연말에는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목표를 하는 가격대가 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연말까지 무조건 이제 홀딩을 하긴 할 거지만 당연히 중간중간에 이제 저도 이제 익절을 하긴 할 거예요. 뭐, 예, 5,000원부터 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10,000원부터도 할 수 있는 거고, 이제 그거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해서 이제 익절을 적절히 하시면 돼요. 예. 저는 지금 안 팔아도 뭐 더 버틸 수 있으니까 이제 안 파는 건데, 여러분들은 이제 2,500원 갔다가 지금 1,500원 간 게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아 이때 팔았어야 되는데 하면서 너무 괴로우신 분들은 몇 주 기다리다가 다시 2,500원 되면은 그때 익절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2,500원에 익절을 했는데 익절을 하시고 나서 뭐 5,000원, 10,000원 갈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자기가 판 가격보다 올랐으면은 쳐다보지 말아야 돼요. 예.
그것도 굉장히 이제 위험한 거예요. 예. 그것도 이제 수량을 저는 이런 거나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항상 매도할 때 다 팔지 마시고 자신이 마음 편할 정도만, 예. 뭐 리플만 뭐 100% 갖고 있다. 근데 너무 힘들었다. 그럼 다시 2,500원 됐을 때 한 50%만 파세요. 예. 그리고 나머지 50% 정도는 아, 내가 연말까지 들고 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럼 연말까지 이제 홀딩 하시면 되는 거고, 제가 무조건 이제 존버를 외친다고 여러분들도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힘들게 존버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저는 연말까지 버틸 수 있으니까 계속 존버하는 거고, 뭐 이렇게 2,500원 갔다가 뭐 2,000원, 뭐 1,500원 돼도 버틸 수 있으니까 안 파는 건데, 저도 말했다시피 뭐 제가 24시간 이것만 보는 게 아니고 저도 이제 회사 가서 일도 하고 퇴근하면 잠도 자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냥 중간중간 물론 저도 이제 확인을 하긴 하지만 이렇게 막 대응을 하진 않아요. 저도 예전에는 이제 회사에서도 막 샀다 팔았다 막 쉬는 시간마다 막 하고 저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별 의미 없습니다. 그렇게 해봤자 뭐 일하면서 하면은, 예, 뭐 잘 되지도 않고 집중도 안 되고 오히려 뇌동매매를 더 하게 됩니다. 마음이 더 급해지고 막 짧은 시간 안에 막, 아, 지금 빨리 들어가야 되나? 지금 팔아야 되나? 막 온갖 생각을 하게 되고 제대로 된 판단을 하기가 힘들어요. 예. 그래서 그냥 제 전략은 그냥 쌀 때 사놓고 남들이 망했다고 할 때 공포에 이럴 때 사놓고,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어쩌면은 뭐 공포 구간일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막 마치 막 한 1,000원, 뭐 700원까지도 막 떨어질 것처럼 막 지금 막 계속 막 계단식 하락을 하고 있으니까, 아, 물론 정말 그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예. 모르는 거지만 어찌됐든 저는 설사 뭐 다시 뭐 1,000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저는 그럼 2,500원도 안 판 걸 1,000원 제가 왜 팝니까? 제가 바보도 아니고. 말했잖아요. 내가 산 가격보다 무조건 비싸게 팔아야지. 왜 내가 산 가격보다 싸게 팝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1,900원대에 샀다고 했는데 1,000원대도 안 팔아요. 저는 다시 뭐 700원대도 안 팔고 다시 또 기다릴 겁니다. 그러면은 뭐 한 달을 기다리던 두 달을 기다리던 다시 저는 또 2,500원 가고 이제 5,000원 가고 10,000원 가고 이제 우상향 할 거라고 보기 때문에 계속 버티는 거예요. 예, 제 목표가가 올 때까지. 그래서 뭐 익절은, 그래서 저도 이제 뭐 5,000원부터 할 수도 있는 거고 10,000원부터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냥 그건 모르는 건데 그때 가봐야 되죠. 어찌됐든 이제 판단은 여러분들 스스로 하는 거예요. 예. 뭐 내가 무조건 존버한다고 따라 하실 필요도 없고, 뭐 너는 언제 익절할 거냐, 얼마부터 익절할 거냐, 뭐 비중은 어떻게 익절할 거냐, 이것도 개인마다 다 재정 상태가 다르고 경제 상황이 다르고 뭐 투자 규모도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뭐 정답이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냥 결국에는 자신의 그릇만큼 그냥 욕심 비우고 자신이 그냥 마음 편한 만큼만 그렇게 투자하시면서 어느 정도 오르면 어느 정도 익절도 하시고, 그러다가 좀 떨어졌네? 그럼 뭐 다시 조금 그 판 수량을 다시 채워도 되는 거고, 그러다가 또 홀딩하다가 또 오르면 또 팔면 되고, 그러니까 오를 때마다 야금야금 팔면 돼요. 예. 아니면은 그냥, 예, 정말 연말까지 그냥 안 보고 묵히다가 한 번에 뭐 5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그때 익절하셔도 되는 거고, 아니면은 아예 막 2025년, 2030년까지 존버해도 좀 된다고 봐요. 소액이시면은, 예. 소액이시면, 예. 소액 뭐 1,000만 원 밑에 500만 원 이 정도면은 그냥 저는 그냥 평생 들고 가도 괜찮다고 봅니다. XRP는. 저는 이제 XRP가 이제 올해 연말 가격보다도 이제 장기적으로 2025년, 30년에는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가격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고민합니다. 제가 고민하는 거는 언제 팔까, 언제 익절할까 이게 아니라, 저는 항상 고민하는 게, 내가 갖고 있는 이 XRP 지금 한 60만 개, 그리고 XLM 70만 개, XDC 150만 개, 이것들을, 예, 평생 몇 개씩을 가져갈까 이걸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생 가져갈 수량을, 예를 들면 이제 XRP를 그냥 50만 개를 그냥 평생 들고 가볼까, XLM을 20만 개만 팔고 XLM도 50만 개는 평생 들고 가볼까, XDC도 150만 개 중에 50만 개 팔고 100만 개는 평생 들고 가볼까. 저는 이제 그 비중, 내가 평생 들고 갈 수량을 전 그것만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 익절하는 거는 뭐 다른 코인 팔아도 저는 이제 충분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 세 가지는 평생 들고 갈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아직 정하지 못했습니다. 뭐 1, 20만 개만 평생 들고 갈 수도 있는 거고 이제 모르는 건데, 어찌됐든 저는 항상, 예, 그냥 그 생각만 해요. 예. 내가 몇십만 개를 평생 홀딩할지 평생 없다고 생각하고 묵힐지 이제 그거에 대해서만 고민하고 있고, 익절 부분은 적어도 이제 올해 한 10월 달, 11월 이때부터 이제는 익절 계획을 세워야 되죠. 예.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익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뭐 갑자기 제가 저도 이제 목돈이 필요하거나 이제 이럴 상황이 생기면은 뭐 중간중간에 다른 코인들을 좀 이렇게 익절하겠죠. 어찌됐든 그냥 본인 확신이 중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어떤 기사 보니까 윙클보스 형제 아시죠? 예. 윙클보스 형제도 2015년도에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200만 원, 뭐 180만 원 갔다가 18만 원, 20만 원까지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자신들, 우리는 하나도 안 팔았다. 나는 비트코인을 평생 팔지 않을 것이다. 그런 인터뷰를 한 게 있습니다. 조선일보에도 나왔던 기사라서 아마 윙클보스 뭐 검색하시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2015년도에 180만 원까지 갔던 비트코인을 18만 원까지 떡락해서도 안 팔았던 이 윙클보스 형제는 지금 비트코인 전체 수량의 약 1% 정도를 이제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이제 지금 부를 거머쥔 거죠. 그 사람들도 초창기 비트코인 투자자로서 엄청난 본인들의 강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물론 당연히 그 사람들도 이제 뭐 이 금융 엘리트 세력들과 뭐 커넥션이 뭐 있었는지 없었는지 어떤 소스를 받고 그렇게 홀딩을 한 건지 뭐 정확히 모르지만 어찌됐든 이제 그 사람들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엄청난 큰 부를 이룬 거죠. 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고작 우리도 뭐 2,500원 갔다가 1,500원 떨어졌다고 팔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예. 본인 확신이 있으면은 정말 XRP 적어도 저는 1만 개 정도는 정말, XRP에 좀 미래 가치를 좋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적어도 최소 XRP 1만 개 정도는 정말 없다고 생각하고 평생 한번 들고 가보세요. 2025년, 2030년까지. 예. 그럼 정말 그 1만 개만 들고 계셔도 저는 정말 큰 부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예. 저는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욕심이 많아서 그래서 수량을 많이 매집한 거예요. 예. 저는 하고 싶은 게 많습니다. 저는 단순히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저도 이제 윙클보스만큼은 아니더라도 XRP로 저도 이제 충분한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정말 큰 이제 부를 얻게 되면 저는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게 많아서 그렇게 할 겁니다. 어찌됐든 그럼 오늘도 방송 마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